삼성중공업이 세계 최초로 바다 위에 띄울 수 있는 원자력 발전소 건설을 위한 본격적인 행보에 나섰습니다. 삼성중공업은 지난 4월 7일 2015년에 설립된 덴마크의 에너지 기업 시보그와 함께 CMSR을 활용한 수상 원자력 발전소 개발을 위해 기술협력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수상 원자력 발전소는 이미 러시아에서 가동된 사례가 있습니다만 떠다니는 체르노빌이라는 별명이 붙을 정도로 위험합니다. 게다가 미국과 기술력을 견주던 냉전 시대에 비해 현재 러시아의 기술 수준이 상당히 퇴보했다는 점도 불안감을 높이는 이유인데요. 중국도 오는 2030년까지 남중국해에 해상원전 20기를 건설하겠다고 발표함에 따라 해상원전의 안전성이 도마 위에 오를 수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이번에 삼성중공업이 덴마크 시보그사와 함께 개발에 나선 CMSR은 소형 용융염 원자로의 줄임말입니다. 용융염을 우리말로 풀면 녹은 소금을 뜻하는데요. 물에 녹인 것이 아니라 소금의 주성분인 고체 상태의 염화나트륨에 높은 온도를 가해서 액체 상태로 만든 것을 말합니다. 지난 2018년 구글에서는 바로 이 용융염을 이용해서 신재생에너지 저장 시스템을 구축하기 위한 몰타 프로젝트를 추진하기도 했습니다. 용융염은 현재 2차 전지로 사용되는 리튬이온 전지보다 훨씬 더 오랫동안 에너지를 저장할 수 있는 것으로 알려졌는데요. 이번에 삼성중공업이 개발에 나선 소형 용융염 원자로가 기존 원자로와 가장 다른 점은 안전성에 있습니다. 원자력 발전소는 화석연료를 쓰지 않기 때문에 탄소 배출량이 거의 없고 전력 생산 효율이 매우 높습니다. 그러나 자칫 사고가 나면 방사성 물질이 대량으로 유출될 수 있다는 것이 치명적이고 심각하며 유일한 단점인데요. 국내는 물론 세계적으로 원자력 발전소 건설에 대한 찬성과 반대 여론이 첨예하게 맞물려 있습니다만 내 집 앞에 원전이 건설되는 것을 보고 두 팔 벌려 환영하기는 쉽지 않습니다. 원자력 발전의 필요성에 공감한다 해도 안전 문제를 무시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용융염을 이용하게 되면 얘기가 조금 달라집니다. 만약 원자로에 문제가 발생할 경우 액체 상태로 있던 용융염이 핵연료와 함께 고체로 굳어버리기 때문입니다. 2011년 후쿠시마 원전 폭발 당시 방사성 물질이 대기 중은 물론 바닷물과 함께 섞이며 일본 열도와 주변 바다를 심각하게 오염시켰는데요.
하지만 용융염 때문에 방사성 물질이 굳어지게 되면 피해 확산 규모를 크게 줄일 수 있습니다. 게다가 삼성중공업의 해양 플랜트 기술 덕분에 소형 용융염 원자로를 바다 위에 띄울 수 있습니다. 현행법상 바다와 바닷가를 포함한 공유 수면은 소유권의 대상물이 아닙니다. 바다 아래에도 분명 땅이 있지만 개인이 그것을 소유할 수 없습니다. 따라서 해상 원전 근처에는 주택은 물론이고 우리 국민이 소유하고 있는 땅이나 바다가 없기 때문에 주변 주민들과의 마찰이나 보상 문제에서 벗어날 수 있습니다. 동해나 남해 먼 바다에 기존 원전보다 안전성을 대폭 향상시킨 수상 소형 용융염 원자력 발전소를 건설할 수 있는 길이 열린 겁니다. 물론 원전 사고로 큰 홍역을 치르고 있는 일본 정부의 큰 반발이 예상됩니다만 우리의 입장에서는 수상원전 수출 산업을 대한민국의 차기 유망 산업으로 키울 수 있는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원자력 발전은 효용과 위험을 가진 양날의 칼입니다. 지난 2000년 탈원전을 선언했던 독일은 10년 만인 2010년 탈원전 정책을 보류했다가 1년 뒤 일본 후쿠시마 원전 사고를 보고 다시 탈원전 정책으로 돌아갔습니다. 하지만 만약 삼성중공업이 덴마크 시보그사와의 협력을 통해 세계 최초로 해상 용융염 원자력 발전소 건설에 성공한다면 원자력 발전이 사고로부터 안전할 수 있다는 공식과 함께 세계 에너지 패러다임을 또 한 번 뒤집는 계기가 마련될 가능성도 높아 보입니다. 곧 새로운 내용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좋아요 버튼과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면 더 좋은 내용으로 보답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